제가 얘기했죠. 학교에서는 그러지 말라고.
세자가 되는 건 선택할 수 없었죠.
I'll do everything reach that score.
돈 쓴 만큼 확실하게 홍보 효과 뽑아내세요.
소문으로만 듣던 김탄? 완전 잘생겼잖아.
그니까 악마지.
숨이 막힐 것 같거든. 왕자님!
왜 여기서 이러고 계세요?
문 열어! 여보세요?
사치스러운 소리 한다. 시급 없이 보내는 시간은 나한테 전부 사치거든.
깜짝이야.
지금 괜찮으세요?
나한테 반항하는 여자 네가 처음이야. 제법 깜찍발찍한데 마음에 들었어.
꺼져.
자넨 왜 의사가 된 거야? 독자사자 공부해서 여기까지 왔다는 거야.
정신 똑바로 차려. 저기 선배.
어.
사랑해요.
마검사님, 저녁 때 뭐 하세요?
뭐 하긴요. 야근하겠죠.
야근 끝나고 뭐 하세요?
뭐 하긴요.
천천히 봐. 오케이.
오케이. 다녀오겠습니다.
우리 사랑하는 사이예요.
축하해주세요.
경추.
아이, 그나저나 선정이는 왜 도망간 거요? 그리고 지 딸도 아닌 예나를 왜 달고 가?
예나 선정이 딸이에요.
달다.
맞잖아, 이 시나리오 주인공.
사람을 쳤으면 사과를 해야 될 거 아니야? 이거 돌았나 이.
지금 뭐 하는 짓이야? 다시 가겠습니다.